봅시다. 민사배상에서 손해배상이 발생하면 손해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손해배상은 세 가지가. 첫 번째, 그 사고로 인한 적극적 손해. 자, 어떤 사람이 차를 음주운전해가지고 나를 쳤다. 내 팔이 부러졌다. 그냥 팔 치료비, 이게 적극적 손해입니다. 두 번째, 다리도 부러졌다. 그러니까 내가 수업을 할 수가 없었다. 내가 수업을 못하면요, 이 학원에 수업을 못하면 돈을 안 줄 거 아니야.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되는 돈을 못 받죠. 이게 소극적 손해입니다. 잠깐 이해하겠어? 적극적 손해, 치료비. 소극적 손해, 벌 수 있었는데 벌 수 없는 돈. 이게 소극적 손해입니다. 제가 지금 얘기했어, 무슨 얘기인지. 민법을 모른다는 전제하에 세 번째, 그 뒤로 제가 횡단보도에 서 있기만 하면 공황장애가 와요. 심장이 떨려서 더덜덜덜. 횡단보도에서 건너가고 있었는데 음주운전자가 날 때려버렸기 때문에 나는 어떤 일이 생긴다? 횡단보도를 건널 때마다 신호등 선 그어진 데만 가면 심장이 두근두근 뜁니다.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어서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되겠습니다. 이 부분 정신적 손해. 이 세 가지가 손해배상에서, 민사상 손해배상에서 요구되는 세 가지 손해입니다. 쓰세요. 적극적 손해, 소극적 손해, 정신적 손해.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이건 나중에 형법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억해 두세요. 손해의 세 가지: 적극 손해, 소극 손해, 정신적 손해. 자, 다시 한번 횡단보도에서 음주운전자한테 쳤다. 그럼 내가 팔이 부러졌다. 치료비, 적극적 손해. 내가 수업을 할 수가 없다. 소극적 손해. 횡단보도 앞에서만 서면 심장이 두근거려서 제대로 사회생활 할 수가 없다. 정신적 손해. 이 세 가지를 모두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입증은 해야 되지만 입증이 되기만 한다면 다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어요. 자, 다시 두 번째 케레. 제가 횡단보도 앞에 서 있습니다. 횡단보도 건너가려는데 미친 오토바이 가서 날 쳤어요. 아주 부러지고 수업을 못합니다. 이 두 가지 손해배상 청구했습니다. 그리고 평화롭게 끝났습니다. 한 2년쯤 지났는데 갑자기 웽 하고 오토바이 소리만 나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하고 땀이 막 찌삐삐 나고 정상적인 사회생활 할 수가 없어요. 병원 갔더니 PTSD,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래. 자, 이때 내가 받은 정신적 손해는 오토바이 운전자한테 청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답니다. 정신적 손해 부분은 그 당시 합의 봤을 때 예상을 못했던 부분이지만 발생했다면 당연히 돈을 줘야 되는 겁니다. 제 말 이해하셨어요? 정신적 손해가 발생하면 반드시 줘야 됩니다. 오케이. 자, 세 번째 사례. 제가 가령 광주에 삽니다. 1980년에. 오케이? 중학생이야. 그 당시 가방을 들고 학교를 가는데 갑자기 헬기가 두두두두두 날아가더니 헬기에서 뭐가 피피피 날아가더니 애들 다 죽고 나도 총알 한 방 맞았어. 왼쪽 팔이 날아갔어.
자, 왼쪽 팔이 날아갔다. 중학생이. 그럼 뭐야? 치료비 적극적 손해. 그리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못하기 때문에 소극적 손해. 돈을 받고 끝났어요. 오케이? 광주 민주항쟁 끝내고 민주항쟁 지도자, 뭐 보상자가 돼서 민주화 유공자가 됐습니다. 문제는 한 3년쯤 지났는데 이제 내가 대학을 이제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헬기만 뜨면 서 있을 수가 없는 거야. <laughs> 무서워서. 병원 갔더니 PTSD래. 자, 이 부분 다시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답니다. 제 말 이해하겠어요? 제 말 이해하겠어? 그러니까 다시 한번 5.18 민주화운동 피해자들이 적극적 손해와 소극적 손해에 대한 배상을 받고 끝났습니다. 근데 몇 년 지나서 비슷한 사안, 헬기만 뜨면 심장이 두근거려서 살 수가 없다. 자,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답니다. 이걸 못하게 하면 위헌인 겁니다. 민주화운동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 손해에 대한 배상 끝내고 세 번째를 못하게 하면 위헌입니다. 지금 제 말 이해하셨어요? 지금 되게 중요한 걸 배우고 있는 겁니다. 이걸 이제 야매들은 잘 설명을 못해요. 그냥 애와 그런 식인데 지금 제가 깊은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손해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받고 끝내면 세 번째가 발생하지 않으면 문제가 없는데 세 번째가 분명히 발생해 몇 년 뒤에. 근데 처음에 손해배상 합의할 때 이게 발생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아냐고. 그렇다고 그 금액을 포함시킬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 두 가지로 합의를 끝내지만 분명히 발생한 세 번째 손해에 대해서 발생해서 입증만 되면 당연히 가해자가 물어줘야 되는 겁니다. 5.18 피해자들은 헬기에서 총을 쏴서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그때 피해자들이 추가적인 손해배상 청구하면 줘야 된다. 그걸 안 주면 위헌이다. 제 말 이해하셨음? 민사소송도 세 번째가 입증만 되면 줘요. 국가배상도 세 번째가 입증되면 줘야 됩니다.